예, 안녕하십니까. 아, 계속 인사를 세 번씩이나 하는데요. 어, 제가 그 윤석열 정부를 그 선택을 하고, 그 다음에 또 어, 윤석열 정부를 믿고 지지하는 이유가 안철수 의원 때문입니다. 예, 안철수 의원님과 어, 윤석열 정부는 원팀입니다. 원팀. 왜 제가 유- 윤석열 정부를 선택을 했냐? 다 아시잖아요. 헌법이 다 무너졌기 때문에, 이게 기준인데 기준을 무너졌기 때문에 기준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윤석열 정부를 선택을 한 것입니다. 이게 탄탄이 되면 오 년 뒤에는 반드시 우리 그 안철수 의원님이 대통령 되실 겁니다. 뭐 당대표 이렇게 얘기가 나오, 나오시는데 어, 정말 어, 당대표 되셔갖고 우리나라 위기를 급, 어, 위, 기회로 이렇게 만드셨으면 좋겠어요. 예. 어, 맨날 뭐 말로만 하지만 그래도 저는 진실하게 안철수 의원님을 사랑하고.